아이고, 독립기념관 건립문이 있네요. 해뜨는 동방의 이 아름답고 복된 터전에 단군께서 나라를 여신 이래 우리 한민족은 100만 년의 긴 역사를 한 핏줄로 이어오며 빼어난 문화의 꽃을 피워왔다. 이 나라를 넘보는 무리가 여러 차례 우리를 괴롭혔으나 그때마다 우리는 불굴의 투지와 끈질긴 생명력으로 이들을 모두 물리치고 피와 땀과 슬기로 이 땅을 지켜왔다. 근세에는 우리들 스스로 근대화를 이룩하려던 노력이 일본 군국주의의 침략으로 좌절당하는 민족적 수난을 겪었으나 수많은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의 거룩한 희생 그리고 온 겨레의 줄기찬 항쟁으로 독립을 되찾았다. 이제 때늦은 감이 없지 않으나 국운 상승기를 맞아 우리는 자주독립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겨 이를 후손에 전하고 조국 통일을 원동력으로 승화시키기 위해 우리 모두의 정성과 힘을 한데 모아 이 독립기념관을 세우게 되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이 기념관 건립의 참뜻이 길이 이어지리라 기약하면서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과 발전을 향한 온 국민의 소망과 결의를 담아 여기에 새긴다. 아따, 글 진짜 잘 썼다. 근데 대통령님이 그거네. 1987년 8월 15일, 예, 단기 4320년 8월 15일. 예, 예, 대통령님은 누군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예, 앞에 마지막 글자가 환입니다. 환. 예, 드디어 왔습니다. 조선 총독부 철거 부재 전시 공원이 눈앞에 왔습니다. 이런 부재들 많이 보이죠. 돌덩이들, 예, 돌덩이들 많이 보이고 있어요. 저쪽에도 있고요. 예. 너 이리 와. 너부터 한번 꿀밤 한번 맞아. 아따, 돌 예술적으로 깎아놨네. 응? 야, 예술적으로 깎아놓은 돌입니다. 일제시대 때, 강점기 때 만든 조선 총독부, 예, 우리 민족의 정신을 말살시키고 유린했던, 그런데 앞장섰던 사무실, 건물, 너 이리 와. 한 대 맞아. 너도 기초가 단단할 필요가 없어. 너도 한 대 맞아. 예, 아주 많은 조선 총독부 기자재 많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거, 예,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예, 아주 적나라하게 아주 길바닥에 아주 내 동계쳐 내 등계쳐 또 아무도 관심 안 갖게 해놨습니다. 예, 일제 수탈, 강제 침략, 대한민국을 유린했던 건물들, 이런 건물들 부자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운영자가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드디어 나왔죠. 저 집회, 우리가 광화문 사거리 가면 항시 저기 꼭대기에 서 있었던데, 제가 일본에서 일제시대 때 만들었던, 예, 대한민국 한민족을 민족의 혼을 말살하려고 했던, 예, 보셨죠? 이게 첨탑이라고 되어 있네요. 첨탑. 첨탑을 해가지고, 예, 조선 총독부 건물의 상징이었던 첨탑은 전체 높이가 약 8m이고 무게는 30톤이다. 1995년 8월 15일 광복 50주년을 맞아 가장 먼저 해체되어 국립중앙박물관의 광장에 전시되었다. 같은 해 11월 27일 독립기념관으로 이전되어 임시로 독립의 다리 주변에 설치되었다가 1997년 5월부터 시작된 전시공원의 조성공사 시 이곳으로 전시되었다. 첨탑 아주 아주 뭐 예술적으로는 뭐 어쩔다고 뭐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기분은 상당히 나빠요. 예. 그 다음에 7층에 썼던 종초석이라고 하네요. 예. 우리가 건물을 지면 바르게 이렇게 잘 세웠다고, 예. 종초라는 글씨 있는데 이게 아마 이토 히로부미 글씨인가 아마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이 글씨가. 예, 종초석들이 이쪽에 쭉 있네요. 여기 보면 또 이제 모서리 탑 상부 석조 장식물이라고 또 이렇게 돼 있고, 예, 이쪽도 다 그 부자재가 있는 모양입니다. 조선 총독부의 부자재들, 예, 다 분해해 가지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예, 어때요? 여기 직접 와보시면 정말 한 대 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 진짜 생겨요. 예, 들어가지는 못하겠지만 한 대, 예, 꿀밤을 줬더니 땡땡거리네. 이게, 예, 쇠로 됐네요. 쇠로.
아, 이게 지금 1910년에서 45년 사이에 있었던 건물이니까 지금 2021년이잖아요. 예, 어느 정도 가늠을 해 보실 수 있죠? 다 이런, 예, 그 정초소 주변에 저거를 쌌던 그런 부자재들이 맞네요. 예, 저런 거 보십시오. 아주 네. 이런 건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이 일제시대 때 어디 제대로 외국 갔다가 국내에 돌아와도 반겨주는 사람이 없고 항상 나그네 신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측면 중앙부 석조 장식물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조선총독부, 예, 옛날에 조선총독부 건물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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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다가 조성을 잘 해놨네요. 예, 모서리탑 상부의 아치형 벽 장식. 예. 예, 이런 모습입니다. 아유, 이쪽에 또 많이 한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꼭 무슨 고대시대의 유적지를 온 것 같아요. 고대시대의 유적지 같아요. 사실은 이게 일제강점기 시대에, 예, 있었던, 예, 돌덩어리들인데 돌도 아주 동글동글하게 360도 진원으로 해가지고 이 건물을 지었던 모양이에요. 조선 총독부 건물 질 때요. 그거 질 때 얼마나 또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국민이, 예, 또 거기서 일을 하고 그랬을까요? 하여튼 상당히 많네요. 예, 감사합니다.